백억짜리 무덤의 비밀. 속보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벤처 기업가인 강민혁 대표가 오늘 긴급 체포되었습니다. 혐의는 톱스타 아내 감금 및 상습 폭행, 그리고 불법 촬영물 유포 시도입니다. 다들 그 집을 강남 최고의 러브하우스라고 불렀죠. 하지만 저에게 그 집은 백억짜리 화려한 무덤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꺼낼 이야기는 화려한 펜트하우스 지하에 묻힐 뻔했던 어느 여배우의 핏빛 눈물과 그 지옥문을 열어야만 했던 저 박 실장의 비망록입니다. 제 이름은 박 실장. 한때는 잘나가는 연예기획사 실장이었지만 지금은 강남 바닥에서 남들이 꺼리는 뒤치다꺼리를 도맡아 하는 이름 없는 해결사입니다. 참고로 강남 사모님들이 줄 서서 사먹는다는 그 유명한 대박 김치 가게 김말자 김치의 김말자 여사가 바로 제 아내입니다. 뭐 제가 이런 험한 일하고 다니는 건 꿈에도 모르겠지만요. 제 하루는 남들이 잠든 새벽 삼 시에 시작됩니다. 오늘 첫 현장은 요즘 제일 핫하다는 아이돌 어군의 청담동 펜트하우스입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역겨운 냄새가 코를 찌릅니다. 수천만 원짜리 이태리제 소파에는 담배 빵 구멍이 숭숭 뚫려 있고 바닥은 온통 토사물과 깨진 양주병 조각으로 엉망진창입니다. 겉만 번지르르하지 속은 쓰레기장이나 다름없네. 화려한 조명 뒤에는 항상 이런 시궁창 냄새가 나기 마련이지. 저는 익숙하게 고무장갑을 끼고 쓰레기를 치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소파 밑 구석에서 뭔가를 발견했습니다. 투명한 봉투에 든 정체불명의 하얀 가루와 주사기였습니다. 순간 등줄기가 서늘해졌습니다. 이걸 경찰에 신고해야 하나 잠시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곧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내 일은 신고가 아니야. 나는 그저 청소부일 뿐이야. 못 본 척 덮는 게 이 바닥의 룰이지. 저는 씁쓸한 마음으로 그 증거물들을 검은 봉투 깊숙이 밀어 넣었습니다. 양심을 파는 대가로 받는 돈은 언제나 달콤하고도 썼습니다. 새벽 오 시. 청소를 마치고 나온 저는 허름한 이십사 시 국밥집에 앉아 소주 한 잔을 들이켰습니다. 몸에서는 락스 냄새와 남의 집 쓰레기 냄새가 섞여났지만 뜨거운 국물 한 숟가락에 고단함을 씻어내려 봅니다. 매니저 때나 지금이나 평생 남의 뒤치다꺼리나 하는 인생이구만. 나도 한때는 스타를 꿈꾸던 놈이었는데 우리 말자 씨 고생 안 시키려면 돈 열심히 벌어야지. 다음날 아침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신합니다. 말끔한 명품 정장을 차려입고 머리에는 포마드를 잔뜩 발랐습니다.
오늘은 부동산 중개인 박 실장으로 사는 날입니다. 막 결혼을 앞둔 순진한 신혼부부가 제가 관리하는 고급 빌라를 보러 왔습니다. 사실 이 집은 전 주인이 사업 망해서 야반도주한 집입니다. 박 실장이 말했습니다. 아유 사모님, 안목이 탁월하시네요. 이 집 터가 아주 기가 막혀요. 전 주인도 여기서 사업 대박 나서 더 큰 집으로 이사 나갔습니다. 이런 매물 강남에 또 없어요. 저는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부부를 보며 속으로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집은 사람을 담는 그릇이라는데 썩은 물을 담았던 그릇에 맑은 물을 부으면 어떻게 되겠어? 뭐내 알바 아니지. 돈만 받으면 그만이니까. 이게 자본주의의 맛 아니겠어. 그러던 어느 비 오는 오후였습니다. 제 사무실 문이 열리고 예상치 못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아이티 업계의 신화로 불리는 강민혁 대표와 그의 약혼녀이자 톱 여배우인 미나였습니다. 미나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명품으로 휘감고 있었지만 어딘가 이상했습니다. 실내에서도 선글라스를 벗지 않았고 두꺼운 화장으로도 가려지지 않는 시퍼런 멍 자국이 눈가에 보였습니다. 무엇보다 그녀는 마치 겁에 질린 사슴처럼 떨고 있었습니다. 박 실장이 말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강 대표님. 누추한 곳까지 어인 일이십니까? 미나 씨도 화면보다 실물이 훨씬 아름다우시네요. 제가 인사를 건넸지만 강 대표는 제 말을 자르며 차갑게 본론을 꺼냈습니다. 강 대표가 말했습니다. 박 실장, 긴 말 필요 없고 내가 원하는 조건의 집을 찾아줘요. 돈은 얼마든지 줄 테니까. 그는 미나에게 말할 기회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미나가 뭔가 말하려 입을 떼자 강 대표가 그녀의 어깨를 꽉 쥐었습니다. 미나가 흠칫 놀라며 입을 다물었습니다. 강 대표가 말했습니다. 우리 와이프가 좀 예민해서요. 조용한 곳이 필요합니다. 아주 조용한 곳이요. 강 대표는 종이 한 장을 꺼내 직접 도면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요구 조건은 기괴했습니다. 강 대표가 말했습니다. 첫째, 창문이 없는 지하방이 반드시 있을 것. 둘째, 그 방의 벽 두께는 최소 오십 센티미터 이상일 것. 셋째, 안에서 아무리 비명을 질러도 밖에서는 귀뚜라미 소리도 안 들릴 만큼 완벽한 방음이 될 것. 그건 신혼집을 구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감옥을, 아니 고문실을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건 집이 아니다. 사람을 가두려는 짐승의 우리다. 직감이 경고등을 울렸어. 하지만 강 대표가 책상 위에 올려놓은 두툼한 수표 봉투를 보는 순간 저는 또다시 양심의 눈을 감았습니다. 며칠 뒤 저는 청담동 구석에 있는 비밀 요새 같은 빌라를 찾아냈습니다. 지하 벙커가 딸린 오래된 저택이었습니다. 매물을 보여주는 날 강 대표는 통화를 하러 잠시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 짧은 틈을 타 미나가 제 옷소매를 잡았습니다. 그녀의 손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미나가 말했습니다. 실장님, 차키 좀 줘봐요. 내 차에 지갑을 두고 왔어. 저는 의아해하며 차키를 건네려 했습니다. 그 순간 그녀가 제 손바닥 안에 꼬깃꼬깃한 쪽지 하나를 쥐어주었습니다. 그리고는 간절한 눈빛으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강 대표가 들어오자 그녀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다시 시선을 떨구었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와 떨리는 손으로 쪽지를 펴보았습니다. 거기에는 립스틱으로 급하게 쓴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쪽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살려줘요. 저 사람 악마예요. 그 방 저를 가두려는 감옥이에요. 제발 도와주세요. 저는 쪽지를 든 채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이걸 경찰에 가져가야 하나 아니면 모른 척해야 하나. 내 코가 석자다. 남의 가정사에 끼어들면 나만 다쳐. 게다가 상대는 재벌이야. 계란으로 바위치기라고. 괜히 정의로운 척하다가 내 인생만 꼬이는 거야. 저는 라이터를 켜서 쪽지를 태우려 했습니다. 불꽃이 종이 끝에 닿으려는 순간 제 머릿속에 십 년 전의 기억이 스쳤습니다. 미나가 말했습니다. 실장님, 저 그 술자리 가기 싫어요. 대표님이 자꾸 이상한 거 시킨단 말이에요. 무서워요, 실장님. 당시 신입 매니저였던 저는 힘이 없다는 핑계로 울면서 끌려가던 어린 미나를 외면했었습니다. 그날의 죄책감이 평생 저를 따라다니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도망치면 나는 진짜 쓰레기가 되는 거야. 박봉팔, 적어도 사람답게는 살아야지. 저는 라이터를 끄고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강 대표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네, 대표님, 박 실장입니다. 계약하시죠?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인테리어 공사는 제가 지정한 업체에서 진행하겠습니다. 보안 때문에요. 저는 평소 믿고 거래하던 인테리어 반장님을 은밀히 불렀습니다. 술자리에서 두툼한 돈 봉투를 건네며 부탁을 했습니다. 반장님, 도면에 없는 거 하나만 합시다. 지하 방음룸 옷장 뒤편에 사람 하나 드나들 수 있는 개구멍 하나만 뚫어주세요. 겉으로는 완벽한 벽처럼 보이게 감쪽같이 위장해야 합니다. 이것은 제 목숨을 건 보험이자 미나를 위한 유일한 비상구였습니다. 공사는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습니다. 지하 방음룸은 완벽한 밀실처럼 꾸며졌지만 붙박이장 뒤편에는 얇은 합판으로만 막은 가벽이 설치되었습니다. 발로 세게 차면 뚫릴 수 있는 비밀 통로였습니다. 입주하는 날 강 대표는 만족스러운 얼굴로 벽을 두들겨 보았습니다.
강 대표가 말했습니다. 아주 훌륭하군요, 박 실장. 소리가 밖으로 한 줌도 안 새어나가겠어. 완벽해요. 그의 미소 뒤에 숨겨진 광기에 제 등 뒤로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강 대표는 제 예상보다 훨씬 더 치밀하고 악랄한 인간이었습니다. 강 대표가 말했습니다. 박 실장, 추가 주문이 있어요. 집안 모든 곳에 초소형 씨씨티비를 설치해주세요. 거실, 주방은 물론이고 욕실 천장과 침실까지 사각지대가 단 하나도 없어야 합니다. 박 실장이 말했습니다. 네? 욕실까지요? 그건 사생활 침해인데. 강 대표가 말했습니다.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요. 돈 줬잖아. 내 물건 내가 감시하겠다는데 당신이 무슨 상관이야. 그는 미나를 아내가 아니라 자신의 소유물 취급하고 있었습니다. 입주 전날 밤 강 대표는 지하 방음룸에서 리허설을 했습니다. 대형 스피커로 여자가 찢어지게 비명을 지르는 소리를 틀어놓고 밖에서 소리가 들리는지 확인했습니다. 밖에서는 정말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강 대표는 소름 끼치게 웃으며 제 어깨를 툭툭 쳤습니다. 강 대표가 말했습니다. 좋아, 아주 좋아. 이제 마음껏 놀 수 있겠어. 그리고는 제 주머니에 봉투를 찔러 넣으며 나지막이 속삭였습니다. 강 대표가 말했습니다. 박 실장님, 과거에 회사 돈 횡령했다가 누명 쓰고 쫓겨난 거 내가 모를 줄 알았습니까? 땀만 먹거나 입 놀리면 이 바닥에서 영원히 매장입니다. 내 말 명심해요. 그는 이미 제 뒷조사까지 끝마친 상태였습니다. 저는 쥐덫에 걸린 쥐 꼴이 되었습니다. 드디어 그들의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세기의 결혼식이라며 언론이 떠들썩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행복해 보이는 신혼부부의 사진이 도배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부러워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사진 속 미소는 공포로 만들어진 가면이라는 것을요. 저는 밤마다 그 집 앞을 서성였습니다. 미나와 약속한 신호가 있었거든요. 창가에 노란 화분이 있으면 위험, 화분이 없으면 안전. 매일 밤 노란 화분은 위태롭게 창가에 놓여 있었습니다. 어느 날은 화분이 바닥에 떨어져 깨져 있었습니다. 미나의 비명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 집에서 나오는 쓰레기 봉투를 몰래 뒤졌습니다. 악취를 참아가며 봉투를 뜯자 충격적인 것들이 나왔습니다. 피가 묻은 거즈, 갈기갈기 찢어진 여성 속옷, 그리고 부러진 골프채 조각, 명백한 학대의 증거들이었습니다. 제 심장이 분노로 쿵쿵 뛰었습니다. 어느 날 저는 보일러 점검을 핑계로 그 집을 방문했습니다. 미나의 상태를 직접 확인해야 했습니다. 미나는 저를 보고 웃었지만 그녀의 눈은 죽어 있었습니다. 소매 끝으로 보이는 손목에는 선명한 수갑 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살아있는 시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때 지하실을 둘러보던 강 대표가 뭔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챘습니다. 개구멍을 만들어둔 가벽 쪽을 의심스럽게 만져보는 것이었습니다. 강 대표가 말했습니다. 이상하네. 이쪽 벽에서 미세하게 바람이 새는 것 같은데? 박 실장, 여기 마감이 왜 이래? 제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침을 꿀꺽 삼키며 임기응변을 발휘했습니다. 박 실장이 말했습니다. 아, 거기는 지하 배기구 라인이 지나가는 쪽이라 공기순환 때문에 일부러 틈을 좀 줬습니다. 안 그러면 습기 차서 곰팡이 펴요. 방음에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강 대표는 매서운 눈으로 저를 쏘아보다가 이내 손을 떼었습니다. 강 대표가 말했습니다. 흠, 그렇단 말이지. 알겠어요. 하지만 만약 거짓말이면 당신 딸 유학 간 곳 주소 내가 알고 있다는 거 잊지 마요. 그는 제 가족까지 들먹이며 협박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며칠 뒤부터 저에게도 불행이 닥쳤습니다. 사무실에 국세청 직원들이 들이닥쳐 세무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강 대표가 손을 쓴 것이 분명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미나가 모든 스케줄을 취소하고 잠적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소속사에서는 해외여행을 갔다고 둘러댔지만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녀가 그 지하실에 갇혔다는 것을요. 초대형 태풍이 상륙한다는 뉴스가 나오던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오늘이 아니면 미나를 영영 볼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몰래 복사해둔 마스터키를 챙겨 폭우를 뚫고 그 집으로 향했습니다. 비바람 소리가 거세서 침입하기에는 최적의 날씨였습니다. 현관문을 따고 들어간 집안은 고요했습니다. 하지만 지하실 쪽에서 미세한 기계음이 들려왔습니다. 저는 숨을 죽이고 지하실로 내려갔습니다. 방 없는 문을 열자 지옥도가 펼쳐졌습니다. 미나는 의자에 묶인 채 기절해 있었고 그 앞에는 카메라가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박 실장이 말했습니다. 미나야, 정신 차려. 오빠 왔어. 제가 미나의 밧줄을 풀려는 순간이었습니다. 등 뒤에서 지지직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온몸에 전기가 흐르며 저는 비명을 지르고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희미해지는 시야 속에서 강 대표가 골프채를 들고 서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강 대표가 말했습니다. 내 이럴 줄 알았지. 쥐새끼가 제 발로 기어들어왔구만. 잘 됐어. 불륜남과 도망가려다 동반 자살한 걸로 꾸미면 시나리오가 아주 완벽하겠어. 얼마나 지났을까요? 깨어나 보니 저 역시 의자에 묶여 있었습니다. 강 대표는 이미 밖으로 나간 상태였고 지하실 문은 굳게 잠겨 있었습니다.
옆에 있던 미나가 힘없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미나가 말했습니다. 오빠 미안해. 나 때문에 오빠까지. 그냥 우리 죽자. 그냥 여기서 끝내줘. 그녀는 삶의 의지를 완전히 놓아버린 상태였습니다. 그 모습을 보자 제 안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끓어올랐습니다. 정신 차려 이 바보야. 내가 뭘 잘못했는데? 잘못은 저 악마 새끼가 했는데 왜 내가 죽어야 해? 여기서 나가서 저 새끼 콩밥 먹이는 거 보고 죽어도 늦지 않아. 죽을 용기로 싸우란 말이야. 저는 묶인 손을 비틀어 주머니 속에 있던 라이터를 꺼내려 안간힘을 썼습니다. 손목 피부가 벗겨져 피가 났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손가락 끝에 차가운 라이터가 닿았습니다. 미나야, 잘 들어. 이 방 천장에 있는 스프링클러 센서 내가 공사할 때 일부러 구형으로 달아놨어. 열에 아주 민감한 놈이야. 저게 터지면 이 방문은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어. 전자식 도어락은 화재 시 자동 개방이 의무거든. 저는 몸을 비틀어 라이터 불을 켰습니다. 작은 불꽃이 천장의 센서를 향해 타올랐습니다. 제발, 제발 터져라. 신이 있다면 이번 한 번만 도와주세요. 잠시 후 요란한 경보음과 함께 천장에서 물폭탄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찰칵 소리와 함께 굳게 잠겨있던 지하실 문이 열렸습니다. 박 실장이 말했습니다. 됐어. 가자 미나야. 저는 미나의 밧줄을 풀어주고 그녀를 부축해 물바다가 된 지하실을 뛰쳐나왔습니다. 하지만 거실에는 이미 강 대표가 골프채를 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강 대표가 말했습니다. 이 독한 새끼들이 어딜 도망가. 오늘 여기서 둘 다 죽어. 미끄러운 대리석 바닥 위에서 육탄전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강 대표의 골프채에 맞아 머리가 터지고 팔이 부러지는 고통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미나야, 도망가. 가서 사람들 불러. 미나가 현관으로 뛰쳐나가는 사이 저는 강 대표의 다리를 붙잡고 늘어졌습니다. 그리고 거실 한쪽에 있던 작은 서버 하드디스크를 품에 안았습니다. 그의 모든 범죄가 기록된 판도라의 상자였습니다. 강 대표가 말했습니다. 내놔. 그거 내놓으란 말이야. 강 대표가 제 머리를 내리쳤지만 저는 정신을 잃지 않으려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때 밖에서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사실 저는 이곳에 오기 전 예약 문자를 걸어두었습니다. 새벽 삼 시까지 제가 연락이 없으면 이 주소로 기자들과 경찰을 보내주세요. 라고 말이죠. 피투성이가 된 미나가 현관문을 열고 나가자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그리고 뒤이어 경찰들이 들이닥쳤습니다. 강 대표는 그제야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그의 화려한 제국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미나는 덜덜 떨면서도 카메라를 향해 강 대표를 손가락질했습니다. 미나가 말했습니다. 저 사람이 범인입니다. 저를 가두고 때리고 저 사람이 악마입니다. 그날의 사건은 대한민국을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강민혁 대표는 구속되었고 그의 펜트하우스 지하에서 발견된 영상들은 빼도 박도 못할 증거가 되었습니다. 그는 징역 이십 년을 선고받고 지금 차가운 감옥 독방에 갇혀 있습니다. 아마 그곳이 그에게 가장 어울리는 집일 겁니다. 일 년이 지난 지금 미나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녀는 화려한 스타의 삶을 버리고 화장기 없는 얼굴로 독립영화에 출연하며 진짜 배우로 거듭났습니다. 더 이상 선글라스로 눈을 가리지 않아도 되는 당당한 삶을 살고 있죠. 그리고 저 박 실장은 여전히 강남의 허름한 사무실을 지키고 있습니다. 물론 그때 맞아서 비가 오면 허리가 좀 쑤시긴 하지만요. 전화가 울립니다. 또 누군가가 저의 도움이 필요한 모양입니다. 네, 박 실장입니다. 아, 거울 없는 집을 찾으신다고요? 그것 참 흥미로운 조건이네요. 어디 한번 이야기나 들어봅시다. 집은 사람을 담는 그릇입니다. 하지만 그 그릇에 무엇을 담을지는 결국 사는 사람의 몫이겠죠. 오늘 여러분의 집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나요? 부디 따뜻하고 행복한 이야기만 담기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박 실장의 비망록이었습니다.